매수하실 거면 지금 매수하세요. 예. 예, 사실은 근데 여기가 아주 좋은 지역은 아닙니다.
아,
예, 근데 제가 매수하시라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를 좀 설명해드리면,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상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어떤 점 궁금하실까요? 말씀해 주세요.
저 분당구 야탑동 목련마을의 성완빌라요.
분당 야탑 목련마을 성완 빌라를 지금 뭐 갖고 계세요? 아니면 매수 고민 중이세요?
매수 고민 중이에요.
매수 고민 중이세요. 네, 어떤 목적이실까요?
네.
거주 목적이세요? 투자 목적이세요?
실거주인데 혹시 이게 재건축이 될지 아니면 리모델링이나 뭐 가능성이 있긴 한지도 궁금해서요.
음, 그런 점이 궁금하시군요. 실거주하시면서 향후에 재건축이나 리모델링이 될까 그런 가능성도 좀 궁금해하시는 것 같은데요. 매수해도 좋을까 분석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아, 좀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이렇게 나이가 많으시진 않으시네요.
네, 삼십 대예요.
삼십 대세요? 예, 지금 목련마을 제가 지금 보고 있거든요.
네.
여기가 지금 이제 빌라잖아요.
네.
빌라, 그죠?
네네.
예, 빌라인데 이거 지금 얼마예요? 지금 매매가가?
오억 이천이요.
오억 이천. 여기가 지금 지하철은 꽤 머네요. 그죠?
네, 멀어요.
예, 여기가 지금 이제 보니까 인근의 지하철, 여기 야탑역에서 조금 거리가 좀 있네요. 그죠? 예, 거리가 좀 있는데 여기가 이제 옆에도 이제 분당 테크노밸리 좀 있-, 조그맣게 있고, 요쪽이 지금 요 주변 지역이 이제 목련마을 내에서도 이제 그 빌라촌이잖아요.
네.
그쵸? 예, 대단지 빌라.
네.
그쵸? 예, 빌라촌으로 이루어져 있고, 예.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 이제 내려가시면 이제 뭐 이제 분당 판교, 그죠? 예, 나오는 건데, 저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아까 오억 이천이라고 하셨죠?
네. 네.
예, 매수하실 거면 지금 매수하세요. 예. 예, 사실은 근데 여기가 아주 좋은 지역은 아닙니다.
아, 네.
예.
아, 감사합니다.
아주 좋은 지역이 아니니까 가격이 그렇게 높지는 않겠죠. 예.
네.
그죠? 예. 근데 제가 매수하시라는 이유가 있어요. 예. 그 이유를 좀 설명해드리면, 자, 첫 번째, 최근에 우리 시청자님 뭐, 뭐 디에스알 강화된다, 대출 규제 완화된다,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네. 네.
예, 그러니까 대출에 대한 규제가 되거나, 그죠? 예, 대출에 대한 규제가 완화가 되면 어떻게 보면은 수요자들이 늘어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이제 엘티브이가 지금 십 퍼센트 추가 포인트 지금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요.
네.
그죠?
네.
그러면은 육억, 지금 현재 육억 이하의 아파트를, 그, 그, 그 육억 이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엘티브이가 올라가면 대출을 받아서 살 수, 그러니까 대출을 받아서 사야 되는 수요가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경쟁자들이 많이, 그러니까 살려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잖아요.
아, 네네.
그죠?
네.
예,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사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아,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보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보시면 자, 아까 여기 뭐 리모델링이나 이런 거 말씀하셨죠?
네.
그쵸?
네.
예, 아무래도 좀 오래됐으니까 또 이제 사 층짜리니까 지금 용적률이 낮잖아요. 그죠?
네.
예, 그러니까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도 어찌됐든 우리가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가, 예. 얘, 얘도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이제 일기 신도시잖아요. 그죠?
네.
자, 앞으로 이제 삼 기 신도시가 이제 공급이 앞으로 될 거잖아요.
네.
그런 삼 기 신도시가 공급이 되면 더 이상의 신도시 공급할까요?
어렵죠.
어렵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신도시를 공급을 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또 인프라를 갖춰줘야 되고 또 자본도 필요하고 시간도 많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러면 삼 기 신도시까지만 이제 공급을 하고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일 기 신도시 같은 경우가 아까 우리 시청자님 말씀하신 재건축이나 리모델링을 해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죠?
네. 네.
자, 그럼 왜 그러냐? 자, 우리가 기존에 했던 일 기 신도시들 지금 일산, 중동, 평촌, 산본, 분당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는 인프라가 갖춰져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인프라가 갖춰져 있으니까는 그냥 우리가 재생사업을 통해서 주택 공급을 해주면 주택 수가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공급량이. 그죠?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최근에 지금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 지금 신도시에 대해서 종상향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아.
종을 상향해주면 어때요? 용적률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
예, 그러면 그러니까 종상향이 돼야, 종상향이 되면 사업성이 좋아지잖아요. 그게 재건축이든 리모델링이든, 그죠?
네. 네.
예, 그럼 당연히 앞으로 일 기 신도시에 지금 종상향에 대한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많이 높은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일종, 근데 지금 보고 계시는 지역이 크게 보면 여기 목련마을이요. 여기가 지금 근데 일종이거든요. 일종?
네, 맞아요.
예, 일종이에요. 자, 그런데 제가 하나 좀 추천을 해드리면 조금 더 여유 자금이 있으시면 요 바로 앞에 그 한일 아파트 혹시 아세요?
네.
예, 한일 아파트가 있는데 얘는 아파트잖아요. 그래도 그죠?
네네.
한일 아파트, 근데 얘가 얘는 삼 종이에요.
아.
삼 종인데 금액은 얘보다 조금 높아요.
네.
예, 그러면 저 같으면 조금 여유 자금이 조금만 더 되시면 조금 더 대출을 받더라도 그래도 아무리 종상향이 된다고 하더라도 일 종보다는 삼 종은 난 거 아닙니까? 그죠?
그쵸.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얘도 괜찮은데 더 좋은 방향은 그 주변에 있는 한일 아파트로 매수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